여러분 안녕. <laughs> 입시도 온라인으로 준비하자. 윤윤구 선생님과 함께 온라인으로 진짜 준비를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고등학교 입시이든 아니면 대학 입시이든. <laughs> 자, 이제 칠 강과 팔 강에서는 선생님이 진로가 정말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했잖아. 그러니까 고등학교 생활에서 내가 진로 활동을 어떻게 업그레이드 시키지? 어떻게 남과 다른 진로 활동을 만들어내지? 어떻게 수준 높고 역량이 강조되는 그런 진로 활동을 보여줄 수 있지? 그런 팁을, 그런 방향을 한번 보여주도록 하지. 기대가 되지? 음, 기대가 안 돼? <laughs> 혼난다. <laughs> 자, 고등학교 선생님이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선생님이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학생들을 엄청 많은 대학을, 정말 좋은 대학을 많이 보냈단 말이야. 그런데 그 포인트가 하나 있어. 그게 뭐냐면 고등학교 땡땡 전문가. 이 문장이 제일 중요한 문장이야. 진짜로 중요한 문장이야. 그러니까 다 잘 봐봐. 이렇게 생각하면 돼. 앞에 강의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고등학생 아이돌 전문가. 아이돌 전문가 중에서도 땡땡 아이돌이 방송이니까 얘기할 수 없어. 어쨌든 누구누구, <laughs> 그렇지? 비, 에, 에, 뭐 선생님 맨날 방패라고 부르는 방패소년단 이런 거 있잖아. 그럼 방패소년단 전문가. 그 전문가에서 그냥 전문가 오빠들이 뭐 했고 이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구성하고 있는 스토리텔링이 무엇인가를 파악하는 거지. 그들을 만, 그들이 만들어 놓은 세계관이 어떤 거야. 그 음악의 세계관은 어떻고, 그 음악이 가지고 있는 가치는 어떻고, 그 음악의 가치가 가지고 있는 것이 전 세계적으로 어떻게 파급되어지고. 어, 그런데 생각해보니까 왜 여러 아이돌 중에서 이 아이돌만 반짝반짝 빛나지? 아, 마케팅 효과구나. 그렇다면 난 뭐가 돼? 고등학교 방패소년단 마케팅 전문가가 되는 거야. 그것만 있으면 된다고. 어디 무엇을 좋아하냐. 그것을 좋아하는 것에 내가 얼마만큼의 열정을 쏟아냈느냐. 그 다음에 한 단계 더 들어가면 그것을 통해서 내가 얼마나 업그레이드된 역량을 보여주고 있느냐. 그러니까 좋아하는 걸 하면서 좋아하는 걸 하면서 선생님이 이렇게 하면서 사실 마케팅 전문가를 여러, 여러 명 만들었거든. 정말 아이돌 마케팅 <laughs> 전문가들을. 그런데 그걸 통해서 나의 역량을 증명하는 것이 포인트야. 왜? 대학은 그런 역량을 가진 학생을 뽑으려고 하거든. 그러니까 잘 기억하자. 고등학교 땡땡 전문가. 이 땡땡에다가 무엇을 넣을지는 너희들이 결정하면 돼. 그것이 무엇이든 상관없다니까. 남들보다 수준 높은 무엇을 찾아내는 거야.
그냥 아이돌을 오빠들을 오빠 이러면서 좋아하고 따라다니는 거 말고 그 오빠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뭐? 아, 그런데 얘들은 왜 이렇게 유명해졌지? 왜 이렇게 성공하지? 우리 오빠의 매력은 뭘까? 이걸 학술적으로, 학문적으로 분석해낼 수 있는 능력만 있으면 돼요. 근데 오빠를 좋아하니까 당연히 그 부분 분석할 수 있겠지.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다니까. 그렇게 가는 거야. 그렇게 가면서 나만의 길을 만들어내는 거. 자, 이 표는 뭐냐면 좀 보기 복잡한 표지. 우리나라가 얼마나 무서운 나라인지를 보여주는 표라고 내가 항상 얘기하는 거야. 서울대를 지원한 학생들이 가장 많이 읽은 책이야. 포인트는 어디? 지원자들이 제일 많이 읽은 책이야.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쭉 보니까 왜 세계의 절반은 굶주리는가? 일 등 아니면 이 등. 미움받을 용기, 이기적 유전자 뭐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되지. 그러니까 서울대를 지원한 학생들은 기본적으로 아, 비슷비슷한 베스트셀러들을 읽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어. 그런데 포인트는 여기에 있다. 누구? 지원자. 어떤 학생인지 지원할 수는 있잖아. <laughs> 지원은 누구든지 할 수 있어. 육 등급도 칠 등급도. 어, 선생님, 선생님 제자 중에 육 등급, 칠 등급 지원하는 서울대인데 서울대 육 등급, 칠 등급 지원해. 왜? <laughs> 왜 지원했니 너는? 이렇게 했더니 그 학생이 진짜 선생님을 감동시킨 이야기를 해. 지금 벌써 서른이네. <laughs> 그 학생이 지금 엄청 돈도 잘 벌고 있거든. 그 학생이 뭐라고 했는지 알아? 정말 창의적인 대답을 해. 선생님, 기왕 육 등급, 칠 등급인데 대학 떨어질 거 서울대 떨어진 학생이 되겠습니다. 장난 아니지? <laughs> 야, 너 대학 어디 있었니? 저 서울대요. 그래서 어떻게 됐어? 하, 아깝게 떨어졌어요. 기왕 떨어질 거 서울대 떨어진 학생이 된다는 그 학생 말이야. 창의적이지. 바라보는 관점이 완전 독특하잖아. 지원자들이 가장 많이 읽은 책이라고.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면 합격자들이 좀 많이 읽은 책도 있겠네. 그런 거 없어. <laughs> 합격자들이 많이 읽은 책 그런 거 없어. 이게 포인트야. 이건 서울대가 발표한 서울대 합격자들이 독서, 독서거든. 근데 겹치는 책도 잘 없고, 그리고 많이 읽은 책 따위 존재하지 않아. 왜? 의미가 없거든. 서울대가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뭐라고 했다고? 지적 호기심. 그럼 그 지적 호기심에 따라서 내가 궁금한 영역은 각자가 파고드는 거야. 그러면 읽는 책은 남과 다를 수밖에 없어. 하, 남과 똑같은 책을 읽은다고 이렇게 훌륭한 책을, 이렇게 우수한 책들을 내가 읽었습니다. 의미 없다니까. 내가 무엇을 더 궁금하게 생각하고 내가 어떤 영역을 파고들고 그래서 그 영역에서 내가 어떤 우수함을 드러내느냐. 이게 포인트라는 거야. 알겠지?
자, 서울대가 말하는 고교생활. 서울대도 하, 고등학생들한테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야. 고등학교 생활 어떻게, 자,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느냐면 말이야. 난 너네들이 이런 고등학교 생활을 했으면 좋겠어 라고 해서 가이드북 만들어놨어. 서울대, 그 서울대가 운영하고 있는 웹진이라고 하는 서울대 입학처 홈페이지에도 있고 서울대 웹진 아로리라고 하는데 그 아로리에도 다운받을 수도 있거든. 고교생활 가이드북 다운받아서 한번 읽어봐. 아마 못 읽을 거야. <laughs> 너무 당연하게. 왜? 진짜 장난 아닌 글들이 나오거든. 첫 번째 질문이 뭐냐면 이런 거야. 어떤 과목을 공부해야 되나요? 별로 궁금하지도 않은데 너희들은, 그치? <laughs> 그런데 고교생활 가이드북의 첫 번째 질문이야. 어떤 과목을 공부해야 되나요? 근데 대답이 더 기가 막혀. 뭐라고 돼 있어? 공부할 것이 다양합니다. 아, 그 말은 나도 하겠다. <laughs> 그지? 지향점에 따라 다양한 과목을 공부해보세요. 그 말은 나도 하겠어요. 그런데 여기서 포인트 하나 딱 잡는 게 되게 중요한 거야. 어떤 과목을 공부해야 되나요? 라고 이야기했을 때 서울대의 답변이 뭐라고? 아! 공부할 게 다양합니다. 국영수, 사회탐구, 과학탐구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공부할 건 무궁무진 다양합니다. 너만의 공부 방법을 찾아내고 너만의 공부할 분야를 찾아낸다면 성공한다라는 이야기지. 그럼 서울대 올 자격이 있다라는 이야기야. 포인트가 그거라는 거. 지향점에 따라서 다양한 과목을 공부해서 지향점에 따라서 네가 무엇을 지향하느냐에 따라서 공부하는 방법, 공부하는 방향, 공부하는 지향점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는 거지. 다양한 과목을 공부해보라고. 그 다음에 학교에서 공부하고 싶은 과목이 개설되지 않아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 이런 질문들, 답변들이 뭐 쭉쭉쭉 나오겠지. 어, 그럼 이 책 다 읽은 거야 지금. <laughs> 읽을 수 있으면 읽어봐라. 어, 못 읽겠지만 어쨌든 서울대가 말하는 고교생활 이렇게 뭐 질문을 던지고 그 질문에 맞는 답을 찾아가라는 거야. 스스로. 그 찾아가는 과정에서 어려움이 있겠지. 그 어려움을 극복해 보라고. 누가? 네가. 왜? 고등학생이니까. 스스로 길을 찾아가는 고등학생. 그런 고등학생을 서울대가 선호한다. 상위권 대학, 주요 대학에서는 그런 고등학교 생활을 하는 학생을 선호한다니까. 그런 부분들을 좀 잘 기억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 자, 진로 선택이 되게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했잖아. 그러니까 선생님이 샘플링을 한번 해보, 해준 거야. 너희들을 위해서. 고등학교에서 과목 선택을 어떻게 하나요? 이게 고등학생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부분이거든. 학부모님들도 와가지고 맨날 선생님 어떤 과목 선택해야 되나요? 정말 궁금한데 좀 알려주세요.
선생님의 답은 네가 하고 싶은 과목 <laughs> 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조건이 하나 있다라고 이야기했지. 뭐? 진로 과목 같은 경우는 어, 쉬운 과목과 어려운 과목, 쉬운 과목의 패턴 두 가지, 어려운 과목의 패턴 두 가지라고 했어. 그러니까 쉬운 과목의 패턴, 어, 진로 안내학습, 실생활 체험학습, 이 두 가지는 쉬운 과목의 패턴이니까 가능한 비켜가고, 어려운 과목의 패턴은 교과 융합학습, 교과 심화학습, 요 두 가지라고 했으니까 그 두 가지 내용 꼭 참고해서 아, 선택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이야기야. 진로 과목을 진로에 따라서 선택 과목, 예를 들어서 공학 계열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일반 선택 과목에서는 수능 과목이니까 이렇게 쭉 진행하면 될 거고, 그 다음에 진로 선택 과목에서는 이런 과목들을 대체로 선택, 까만색으로 되어 있는 거는 진로 선택 과목이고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건 뭐냐면 전문 교과. 근데 이제 잘 생각해야 돼. 고등학교, 너희들이 진학하는 고등학교에서 이 그 전문 교과는 개설될 수도 있고 개설되지 않을 수도 있어. 그런데 개설 안 됐으니까 배제 이렇게 하지 말고 개설 안 된 과목은 온라인 수강이라고 하는 방법도 있거든. 그러니까 코로나십구 때문에 이런 온라인 수강이라고 하는 방법들이 점점 점점 확장되고 너희들이 고등학교 생활을 할 때는 이게 더 많이 확산되어져 있을 거거든. 그러니까 온라인 수강이라고 하는 방법, 온라인 공통교육과정을 만들어 놓고 온라인 수강을 할 수 있는 방법도 있고, 그게 좀 힘들다라고 생각하면 관련 분야로 공부, 혼자서 공부하는 방법도 있어. 아니면 학교에다가 이거 개설해 주세요 요구하는 방법도 있겠지. 어쨌든 반드시 전문 교과를 개설해야 하는 건 아니야. 그러나 내가 전문 교과를 통해서 나의 우수한 역량을 보여줄 수는 있다라는 건 꼭 기억을 해줬으면 좋겠어. 근데 어쨌든 공학 계열에 생각하고 있는 학생이라면 이런 거, 이런 과목들을 선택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라는 이야기. 그 다음에 이게 이제 경상 계열로 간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이제 일반 선택 과목은 수능 선택 과목이니까 너희들이 이제 원하는 과목을 선택해서 가면 되는 거고, 진로 선택에서는 이런 과목을 선택하게 되는데, 경상 계열에서 조금 중요한 부분은 사실 경상 계열에서는 진로 선택 과목 중에서 독특한 과목 선택을 통해서 우수함을 보여주기는 대단히 어려운데, 그게 정말 어려운 과목이긴 한데 딱 한 과목이 되게 중요한 과목이 있어. 경상 계열을 선택한다라고 생각했을 때는 그게 뭐냐면 경제 수학이라고 하는 과목이야. 이게 조금 어려, 솔직히 말하면 좀 많이 어렵긴 하지. <laughs> 그런데 경제 수학이라는 과목이 그만큼 경상계열에선 중요해. 근데 다만 대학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되게 단순한 이야기야. 그 고등학교에서 경제 수학이 개설 안 될 수도 있어. 그러니까 경제 수학이 개설 안 됐다라고 해서 불이익을 받는 경우는 없어.
개설 안 됐는데. 근데 이제 포인트는 이거야. 개설됐는데 내가 경상계열을 꿈꾸고 있으면서 경제수학을 수강하지 않았다. 이건 조금 불이익을 받아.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매우 심각하게 생각을 하고 조금 고민을 해봐야 돼. 그게 아니라면 전문교과로 넘어가서 국제경제라든지 아니면 사회탐구 방법 같은 과목들을 선택하는 것이 매우 의미가 있을 것이다. 이런 이야기들을 해줄게. 어쨌든 이게 공학계열이든 경상계열이든 포인트는 내가 무엇을 하고 싶으냐야. 그리고 학생부를 통해서 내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고 싶다. 그러기 위해서 내가 조금 더 어려운 과목들을 공부를 해보려고 노력했다. 요것만 보여주면 끝. 이해됐지? 자, 어, 진로에 따른 교과 세특 전략을 한, 하나만 더 이야기를 해줄게. 사실은 이걸 선생님이 너희들한테 오픈할까 말까 되게 고민하고 있다가 오픈한 거라서 생각해봐. 코로나 시대를 지나고 있어 우리가. 코로나, 어, 그죠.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대한 고민들도 함께 이어가고 있는 이, 시기, 이 시기에 사실은 대학을 가기 위한 정말 정말 대단한 전략들에 대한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는 거지. 코로나 바이러스 주제를 탐구 과목 이렇게 가는 거야. 코로나 바이러스의 영향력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코로나 바이러스 전염력을 공부하고 싶다면 내가 지금 고등학교에서 배우는 교과에서 무엇을 선택하고 어떤 단원과 연결되는지를 쭉 글을 써보는 거야. 표를 만들어 보는 거야. 그 표를 만들어서 내가 각각의 영역에서 필요한 교과 세특을 캐치해내는 거지. 교과 세특을 만들어가는 전략이 필요하다라는 이야기지. 이 부분을 잘 기억을 해. 이거 대단히 중요한 표야. 그러니까 딱 캡처해놓고, 아, 내가 지금 배우고 있는 영역에서 이 주제와 관련된 어떤 교과에서 어떤 과목들, 어떤 단원들과 연결된다. 그래서 내가 이 부분을 연구하고 이 부분을 깊이 탐구해 볼 것이다 라고 하는 내용을 연결시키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거야. 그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선생님이 서울대를 일반계 고등학교에서 서울대를 합격한 학생들의 학생부의 일부 내용을 캡처해 왔어. 이 학생은 포인트는 뭐야? 궁금한 걸 물어보는 거. 끊임없이 선생님에게 모르는 것을 물어보고 궁금한 것을 물어보고 지적인 호기심을 표현하고 그 지적인 호기심을 해결하기 위해서 열정적으로 노력했던 아이. 그런 학생들이 원하는 것을 손에 쥐게 된다라고 하는 부분들을 강조하고 싶네. 왜 이렇게 되는 거지? 라고 하는 질문을 입시도 온라인으로 준비하는 너희들이 꼭 던졌으면 좋겠다. 진로와 관련돼서. 왜 이렇게 되는 거지? 한 번 더 고민하는 멋진 중학생이 되면 좋을 것 같아. 그럼 선생님은 다음 강의 팔 강에서 너희들을 기다리고 있을게. 여덟 번째 강의에선 또 진로와 관련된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기대하면서 만나도록 하자고. 안녕!